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오늘은 음, 슬라임 만져볼 건데, 슬라임을 다 만져볼 건데 빵 먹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멜론 첫 번째는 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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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괴입니다. 어. 이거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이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액전이에요. 되게 탱글탱글하고 짱짱 짱짱하고 잘만 안 하고 쫀쫀해요. 내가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엔 딸기 마이쮸 액전입니다. 이것도 슬라임이지만 이것도 할까요? 하기 싫은데 그래도 할 아, 오늘은 이거 안 하고 이건 너무 액체괴물이라서 어떤 느낌인지 다 아니까 이거는 쉐이빙 폼을 넣, 넣어봤고 색소를 넣어봤어요. 그리고 벌써 이렇게 탱글하네요. 원래 이거는 폭신폭신하고 느낌이 진짜 좋답니다. 근데 근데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이렇게 눌렀는데 아주 이렇게 누를 때 이렇게 꾹 찌를 때 느낌이 완전 환상이에요. 그냥 문구점에 샀던 것도 해볼까요? 이제 이제는 문구점에 샀던 슬라임 한, 한 번 문구점에 샀던 슬라임 만져보는 거예요. 첫 번, 그리고 세 번째는 아이 슬라임이에요. 이것도 문구점에서, 문구점이나 마트에서 본 적 있죠? 그쵸? 이것도 콕 찌를 때 느낌이 완전 환상이에요. 오! 어! 어! 밑에 마블링이, 밑에 은은하게 마블링이 있어요. 응. 이렇게 은은하게 마블링이 있어요. 우와! 마블링이 들어긴 들어있네.
음! 완전 쫀쫀해요. 늘어주면 바풍도 돼요. 이건 오천 원이에요. 아이슬라임
똑똑이 속이라.
넣어줬고,
내 빨갱이 잡는 거 방해하는 갓나들은
자, 만졌던 슬라임 다 이렇게.
무조건 빨갱이로 간주하겠습니다.
자,
엄마가 줄게.
너무 커.
아, 너무 크지? 엄마가 줄게요.
몰라.
고기 맛있다? 응.
응, 아빠 없어. 장난감들.
아, 그래? 고개 들라. 너네 애국자야. 고개 빳빳이 들고 살아.
잠깐
과실치사를
이거 까고 왔어요. 그, 어! 얼마 전에 이렇게 이건 탱글탱글해요.
내가 다 책임질게요.
아니, 음. 헉! 느낌이 전에보다 좋아졌는데 원래는 이거 굳었었어요. 근데 굳은 게 다시 살아났어.
일주일.
이게 사실 굳은 게 아니었나?
돈은 없는
음, 자, 굳었네요. 자, 이번에는 짜잔! 이번에는 제가 만드는 건데, 저는 제가 만드는 건데 기포가 빠졌어요. 음, 기포 빠졌어. 자, 기포가 빠졌는데 만져볼까요? 음, 이렇게 만지면 느낌이 뭔가 환상이라고 하던데. 이것도, 이것도 마블링이 있어요. 탱글탱글하고 마블링이 은은하게 보여서 예쁜 것 같아요. 너무 탱글탱글할까봐 걱정이에요. 되게 탱글탱글해요. 음, 슉. 음.
다 섞으면 좋을 텐데 저는 섞기가 싫어요. 왜냐면 근데 섞으면, 섞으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엄마는, 엄마는, 엄마는 섞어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다고 하던데 그래서 괜찮다고 했는데 나는 섞기가 무서워요. 왜냐면 이거 섞으면은 이런 거 퐁당액 같은 거 이제 다 없으니까 저는 섞기 싫어요. 자, 이제 다른 액괴 만져볼 거예요. 다른 액괴는 바로 이, 이 액괴 오레오. 좀 조금 굳은 것 같은데. 어, 푸딩. 아, 푸딩 슬라임이라고 할까? 푸딩처럼 생겼잖아. 그쵸? 응. 아, 딱딱해 굳었어. 이거는 조금만 만지도록 할게요. 응. 자, 여기 놔뒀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거 만져볼 거예요. 이거는 되게 퐁당퐁당해요. 절반만 만져볼까요? 절반만. 끊어진 대로. <laughs> 왜냐면 너무 많으면 제가 힘들어서. 이거는 퐁당퐁당하고 되게 완전 퐁당퐁당해요. 액체괴물 느낌이에요. 근데 너무 액체괴물 느낌이에요. 그래서 방금 액, 이거 뒤에 만든 액괴는 액괴인데요. 그거 이거 이 슬라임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이슬라임으로 녹였어요. 그 다음엔 만드는데 성공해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됐어요. 기부도 잘 가, 잘 되게 잘 퐁당하게 나와서 왠지 퐁당한 느낌, 퐁당한 느낌도 탱글탱글하지만 퐁당한 느낌도 같이 들어있었어요. 느낌이 느낌이 아주 좋은데 음, 저 집에 놀러 올 사람은 어, 여기 어딘지 알려줄게요. 영종도 이편한 세상인데 영종도 이편한 세상 어리 또 어린이집 있잖아요. 그쵸? 편의점 찾아가는 어린이집 거기 옆에 있어요. 이게 우리 집인데 백사동이에요. 퐁당퐁당해요. 너무 좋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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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들어가.
또 거짓말하고?
아. 슝, 이거 뭔지 아시죠? 어, 슬라임처럼, 슬라임처럼 움직임. 자, 이제 끝났는데, 어우, 다 끝났는데 모두 기포가 빠졌어요. 빠졌어.
이래도? 어?
빠졌어요. 이거는 아, 다 안 빠졌고 이거 조금 빠졌어요. 이것도 마, 이것도 조금 많이 빠졌고 많이 빠졌어요. 모두 모두 기포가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오늘 이렇게 슬라임을 만들어봤는데 이건 굳어서 안 빠졌고 슬라임 만져봤는데 좀 재밌었나요? 안녕, 안녕. 오늘 슬라임을 만져봤는데 재밌었나요? 아니, 이렇게 끝내기는 좀 아까운데 이제 끝날 시간이네. 여러분, 이제, 이제 우리 끝날 시간이 왔어요. 그럼 어떤, 어떤 개가 더 재밌고 퐁당에서 더 재밌어서 어, 재밌는지 알지 알겠죠? 안녕. 그거 말할 수 있게 제가 소개를 해줄게요. 이거는, 이거는 찐피, 이거는 찐핑크. 이거, 아 맞다, 이거 야광 슬라임이었지? 음, 내가 야광, 야광 펄가루를 넣어가지고 형광. 그리고 이거는 음, 형광 슬라임이라고 불러야겠죠? 어둡게 하던가 이건 너무 어둡잖아. 이거는 멜론 슬라임, 이거는 그냥 아이 슬라임, 이거는 어 딸기 우유 슬라임, 이거는 포도 슬라임, 이거는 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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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네. 소피아 슬라임. 이거는 이거는 그냥 문구점 후기 슬라임. 이거 두 개 문구점 후기인데 아이 슬라임이라고 말하고, 이거는 보라색 보라색 액체 괴물이라고, 아니 이거는 미니 보틀 치즈 젤리라고 불러요. 다 알겠죠? 제가 그렇게 댓글로 그렇게 적어놓을 테니까 댓글이 없으면 제가 글씨를 해줄게, 알겠죠? 그럼 안녕. 꺼꺼고 꺼꺼고 우와!